안녕하세요. 이건우 형제입니다. 음, 제가 어떤 거를 교제를 하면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제가 한 1년 전부터 이제 신앙의 침체기가 왔다고 계속 단에 올라와서 교제를 했었잖아요. 저기 이꼴 상무에 있을 때 두 번, 여기 한 번, 여기 올라와서 한 번, 한 1년 정도 그렇게 시간을 보냈는데, 지금 회복되고 있는 과정 가운데서 그동안 저의 문제점이 뭐였는지 한번 생각해 봤을 때 믿음적인 부분의 문제였거든요. 근데 이게 구원의 부분에서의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영역에서 그 하나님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것에 대한 믿음이 부족해서 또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부족해서 그런 문제들이 생겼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평소에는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다가 특별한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만 아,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라고 생각하는 제 자신을 봤을 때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세상 사람들처럼 뭔가 끼워 맞추기 어떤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제 자신이. 그래서 그런 저의 모습이 반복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로 이제 끼워 맞추려는 듯한 저의 모습 때문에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이 하신 게 맞나? 라는 의심이 생겼고, 심지어는 이제 하나님의 존재도 가끔 의심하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가? 라는 생각도 하게 되면서 이런 과정들을 겪다가 이제 저의 구원받았을 때의 믿음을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구원받았을 때는 제가 아무것도 한 것 없고 그냥 단순히 믿기만 해서 구원받았다고 저는 지금까지 생각하고 살아왔거든요. 정말 흔들릴 이유도 없고 흔들릴 필요도 없는 그냥 단순하고 명확하게 그런 믿음이 있었고 그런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받았다고 생각했던 것을 되돌아보면서 이 믿음이라는 게 그 구원받을 당시에만 그런 믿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살아가면서도 그냥 단순히 하나님을 믿고 또 확실하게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이 필요한 것을 느껴서 구원 간증을 한번 다시 생각하고 정리해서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사실 제가 성도님들 앞에서 구원 간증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옛날에는 이제 최근에 구원받은 형제 자매들은 이제 와서 침례 받고 나서 침례 받기 전에 구원 간증을 했었는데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제가 돌이켜보니까 20살 때 이제 학교 때문에 기린로 교회를 가서는 청년부 시간에 구원 간증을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구원 간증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10살 때 구원을 받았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구원을 받았는데 그 당시에 어떤 아이였나 이제 되돌아봤을 때 좀 융통성이 없고 유도리가 많이 없었어요. 지금은 이제 세상살이에 지쳐가지고 귀찮아가지고 아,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그냥 대충 넘기고 살아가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주어진 기준이나 어떤 규칙 같은 게 있으면은 무조건 그대로 하려고 하는 좀 꽉 막힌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부모님들이 이런 걸 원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것 때문에 부모님이랑 많이 부딪혔습니다. 예를 들면은 준비물을 이제 선생님이 말한 것을 대로 이제 가져가려고 저는 뭐 준비물이 비포 도화지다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비포 도화지를 가져오라 했는데 집에 없잖아요, 그런 게. 그래서 저는 똑같은 걸 사가야 된다. 이제 저녁 내내 떼를 쓴 거예요. 그냥 부모님은 그냥 집에 있는 거 A4 똑같이 이제 대충 어떻게 만들어가지고 가져가라. 저는 절대 안 된다. 선생님 이런 거 가져오지 말라 했다. 이렇게 맨날 싸우고 고집 부리다가 혼나고 그랬던 아이였습니다. 그때 이제 그런 아이였는데 이제 초등학교 3학년 처음 참여한 그 전국 어린이 캠프에서 이제 구원을 받게 됐는데요. 그 어린이 캠프에서 있었던 다른 일들은 솔직히 하나도 생각 안 나고 총 3가지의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이제 구원받은 일이었고 두 가지 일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 두 가지 일을 또 돌이켜보니까 요즘 제가 좀 어린 애들을 보면서 와, 진짜 말 안 듣는다, 부모님들 힘드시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 당시에 저도 똑같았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 일은 그 당시에 이제 저희 분반 보조교사가 그 기린로교회 박경환 형제님이셨거든요. 저랑 10살 차이 나셔가지고 딱 20살 때 아마 처음 보조교사로 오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성인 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정민이 형이랑 저랑 6살 차이고 경현잼이랑 정민이 형이랑 얼마 차이 안 나는 걸로 생각해서 전 죽어도 선생님이라고 안 불렀어요. 그리고 방주형도 경환잼을 보고 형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저도 캠프 끝날 때까지 경환잼한테 선생님이라고 안 부르고 끝까지 형이라고 부르고 혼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때 숙소가 2층 침대였는데 방에서 애들이랑 베개 싸움을 자주 했어요. 자주 하다가 마지막 날 저녁이었나, 그 간식으로 귤이랑 고구마가 나왔거든요. 근데 애들이랑 놀다가 이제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그거 가지고 전쟁 놀이를 했습니다. 침대에 서로 갈라져가지고 양쪽 편으로 2층에 올라가서 귤을 던지고 막 고구마 던지고 이렇게 놀았거든요. 되게 말 안 듣고 고집 세고 그런 아이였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이런 일들이 있는 캠프였는데 이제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마지막 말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 말씀 시간에 그 약간 옛날 캠프의 정석적인 그 말씀 시간 있잖아요. 복음 말씀 강성형님이 하시고 마지막에 이제 끝날 때 Passion of Christ 영상 딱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 시간이었는데 그 영상을 보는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계신 그 모습을 보니까 솔직히 말씀은 기억이 하나도 안 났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보니까 갑자기 막 울컥한 거예요. 너무 죄송하고 감사해가지고 나 때문에 저렇게 아프게, 아프게 달려 계신다라는 사실이 갑자기 머릿속을 딱 스치면서 그때 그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저기에 달려 계신다라는 사실을 솔직히 의심할 생각도 안 했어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나는 이제 예수님께서 이미 해놓으신 일로 인해서 천국에 갈 수 있다. 이 사실 또한 의심할 생각조차 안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의심할 필요 없는 공식 같은 느낌이잖아요. 여기서 좀 설명하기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구원이라는 거는 물론 믿음의 영역이지만 예수님께서 나의 죄로 인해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죄를 사하시고 그로 인해 내 죄가 사라지고 이제 천국에 갈 수 있게 됐다. 이 부분은 그냥 논리적으로 완벽한 오차 없는 그런 사실, 이미 이루어진 사실, 의심할 필요 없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의심 하나도 없이 그냥 단순하게 믿었습니다. 정말로 단순하게.
그래서 아, 난 이제 정말 지옥에 안 갈 수 있다 하는 마음이 생겼는데 이제 말씀 끝나고 영상도 끝나고 약간 지금도 많이 이야기되는 좀 악명 높은 시간이 있었어요. 약간 복음 공장을 돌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예, 강사 형제님이 자, 구원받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하고 손 안 든 사람들 다 밖으로 나가서 상담하시는 형제님들이랑 상담하고 그 손 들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강사 형제님이 또 뭐 헷갈리는 분 사람들 학생들 내려보세요 하고 내리면은 또 이제 다 뒤로 나가가지고 복음 상담하고 그랬거든. 근데 저는 이제 끝까지 손을 들고 있었어요. 끝까지 손을 들고 있으니까 이제 경환 형제님이 오셔가지고 저를 툭툭 치시길래 눈을 떴어요. 근데 저희 분반에 저 말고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딱 경환 형제님 보니까 구원받은 거 확실하냐? 아, 확실하다. 그러면은 이제 예수님은 너에게 어떤 분이시냐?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게 무슨 의도의 질문이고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생각만 하고 말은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머리만 굴리고 있었거든요. 이거 뭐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지? 대답을 못하고 있으니까 이제 경환님이 데리고 그 상담하는 데로 갔어요. 상담하는 데로 가는데 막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우글우글. 그래서 상담하는 형제님한테 가가지고 예, 그 어떤 것 때문에 왔는지 경환님이 설명해 주시고 가시니까 예, 그 형제님도 이제 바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구원 받았으니까 이제 예수님이 너의 주인이다. 이런 식으로 그냥 짧게 얘기해 주시고 끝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면은 성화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잘 이해도 못했고 사실 그게 중요한지도 몰랐거든요. 구원받고 천국 가니까 이제 끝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지옥에 안 가고 천국 가게 됐다는 사실이 너무 기뻐가지고 이제 거기에만 집중하고 캠프가 끝나고 이제 집에 돌아와서 부모님한테도 구원받았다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얘기하는 하고 그 성화, 뭐 행위적인 부분 사실 저는 신경을 안 썼습니다. 그 뭐 학생들이나 청년들 구원 간증 들어보면 저번에 창대 형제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자신의 행위 때문에 흔들렸다. 뭐 부모님이 너가 이렇게 행동하는데 구원받는 게 맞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셔서 흔들렸다. 이런 간증을 많이 듣는데 사실 저는 안 흔들렸거든요. 행위를 신경 안 쓰고 살았어요. 그냥 약간 은혜에 젖어가지고 그냥 막 살았고 부모님도 솔직히 구원으로 연결시켜서 말씀을 하신 적은 없어요. 음, 이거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행위가 완전히 안 바뀐 건 아니었습니다. 제가 생각나는 건 이제 캠프 다녀와서 바뀐 가장 큰 행동 중에 하나는 기도하는 거였거든요. 이제 저녁에 자기 전에 어두워지잖아요. 어두워지니까 지옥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건아랑 건엽이가 보이더라고요. 제가 10살이었으니까 그때 애들이 7살, 3살 이랬으니까 아, 얘들 지옥 가는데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전에 이제 불 꺼져 있으면 이불 덮고 무릎 꿇고 하나님 좀만 늦게 오시면 안 돼요? 이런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건엽이는 3살이었으니까 하나님 얘는 구원받으려면 좀 많이 먼 것 같은데 좀만 더 늦게 오시면 안 될까요? 이런 기도를 한동안 좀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다가 근데 또 이것도 얼마 가지는 못하고 이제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 그냥 바뀐 행동은 별로 없이 그냥 교회에 출석하고 나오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중학교 때는 뭐 말씀 이런 거 사실 별로 관심 없고 사실 해야 되니까 하는 그런 느낌에서 교회학교 출석하는, 뭐 학생부 출석하는 것도 뭐 하는 게 당연하니까 그냥 와서 또 끝나고 이제 친구들, 형들이랑 동생들이랑 노는 게 재밌으니까 나와서 놀고 일요일 날 들려지는 그 강단 말씀은 솔직히 어렵잖아요. 학생들이 듣기에는 어렵기도 하고 관심도 없고 그래서 안 들었는데 사실 그때 이제 저희 교회에서 구원이 행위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려졌잖아요. 강단에서. 사실 그래서 그때 안 들은 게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관심이 없었던 게. 그래서 이제 그때 강단 말씀을 통해서 행위로 받는 구원에 대해서 이제 교회에서 다들 그렇게 들으시고 얘기를 하시니까 부모님도 아마 그때 뭐 저의 구원을 생각하시고 아, 얘는 구원 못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나 봐요. 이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그 사건이 있었는데 엄마가 저를 부르시더니 얘기할 게 있다고 부르셨어요. 부르셔가지고 너가 지금까지 받았던 구원이 맞다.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가 지금까지 믿었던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너가 받았던 게 진짜 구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동안 제가 구원 안 받았다고 부모님은 저한테 말을 안 하셨잖아요. 그래서 당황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지? 나는 당연히 내가 맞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틀린 적이 없었는데 이게 무슨 소리일까? 그리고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사실 귀에 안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학교에 가가지고 하루 종일 혼자서 고민을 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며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 걸까? 뭐 엄마가 나를 시험하시는 건가? 엄마한테 가가지고 반박을 해야지 뭐 통과를 할 수 있는 그런 건가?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그만큼 이제 저는 제 구원에 대해서는, 구원의 믿음에 대해서는 흔들린 적이 없었어요. 그냥 단순히 믿었기 때문에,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것은 진리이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저에 대한 구원을 판단한다는 것조차 당연히 느끼지 못하고 그냥 당연하게 확실하게 난 구원받았고 천국 갈 수 있다, 이런 믿음으로 사실 지금까지 쭉 살아왔거든요. 사실 이게 제 구원 간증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사실 설명할 게 많이 없잖아요. 특별한 뭐 이벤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구원받는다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하신 일을 단순하게 확실하게 믿는 것이 끝이다 라는 것을 이제 다시 돌이켜보면서 아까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저희가 살아갈 때 필요한 믿음도 이와 다르지 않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또 교재를 준비하면서 히브리서 말씀이 떠올랐거든요. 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19절, 22절 일단 먼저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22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여기서도 예수님께서 하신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고 말씀하시고 22절에는 이미 마음의 뿌림을 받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이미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을 보면서 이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에 침체기가 오고 하나님이 곁에 계신 것 같지 않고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 사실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많이 없잖아요. 그냥 그래도 하나님은 계시고 내 곁에 계시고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이거 당연한 사실, 당연한 진리를 그냥 믿음으로 나아가는 수밖에 없는 그 단순한 해결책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38절 말씀 보면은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지금까지 교제한 것처럼 제가 구원받을 때는 당연히 내가 한 것 하나도 없이 그냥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로 인해서 단순하게 감사하고 단순하게 기뻐하는 삶을 그 순간이었지만 삶을 살아갈 때는 그렇지 못한 그 모습들을 보게 됐는데, 사실 삶을 살아갈 때 필요한 믿음도 이와 별반 다르지 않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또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시고 계시는 그 은혜를 단순하게 믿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나아가는 수밖에 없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요즘도 가끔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당연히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 수 없기 때문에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그런 이제 간증들을 많이 하기도 하는데 저번에 올라와서 했던 야구공 보내주세요 기도했더니 야구공이 떨어진, 뭔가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인데 내가 하나님을 갖다 덧붙이는 것 같은 그런 의심이 들 때도 있지만, 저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사랑과 은혜를 나타내고 싶으셔서 이런 일을 하고 계신다. 그냥 단순하게 믿고 감사함으로 삶을 살아가는 게 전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사실 준비를 많이 안 해가지고 이 내용이 끝이고요. 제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다, 안 계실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이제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좀 역사적인 증거들, 지식적인 그 과학적인 자료들을 찾아가지고 하나님의 그 실존 여부를 한번 증명해내고 싶었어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귀찮아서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막 커뮤니티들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찾으려고 한 건 아닌데 하나님께서 그 글들을 자꾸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런 글들을 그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지 않더라도 뭐 예수님이 실존했다 이런 사실을 믿잖아요. 근데 그 당시 써졌던 기록들, 뭐 제자들이 왜 예수님을 예수님의 죽음 이후로 바뀌었는지, 또 예수라는 인물을 기록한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당시 기록들, 이런 것들을 정리해 놓은 이제 그 글들을 최근에 자꾸 보여주시더라고요. 제가 찾은 건 아닌데 그냥 다른 걸 제 유익을 제 재미를 위해서 그냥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런 글들을 자꾸 보여주셔서 아, 내가 그런 마음만 있고 귀찮아서 안 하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